분유를 먹는 아기 5만 명 중 1명만 구매하는 분유가 있습니다. 너무 비싸거나 한정품이라서가 아니라 평범한 아기들은 이 분유를 먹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적자일 게 뻔한데도 손해볼 걸 알면서도 20년 넘게 생산되고 있는 이 분유가 오늘 소개해드릴 선한 물건 굿굿즈입니다. 매일유업은 1999년 모유를 먹을 수 없는 선천성 대사 이상 환아들을 위한 특수 분유를 개발했습니다. 선천성 대사 이상 환아들은 선천적으로 아미노산을 분해하는 효소가 없거나 부족해 모유뿐만 아니라 단백질이 포함된 고기나 생선, 심지어 쌀밥조차 마음대로 먹을 수 없습니다. 잘못하면 경련이나 지능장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엄격한 식단 관리가 필요한데 매일유업의 특수 분유는 이런 아이들을 위한 분유입니다. 페닐케톤뇨증, 호모시스틴뇨증, 로이 신대사 이상 등 질환별로 8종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선천성 대사 이상 환아들은 신생아 5만 명 중 1명꼴로 태어나기 때문에 사실상 수요가 적어 기업 입장에서는 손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분유를 필요로 하는 가정을 위해 20년 넘게 생산을 중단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미노산을 제거한 이 특수 분유는 환아들과 가족들에게 희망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회사엔 이 특수 분유를 만들어줘서 감사하다는 내용의 편지가 오곤 합니다. 오랜 금식과 검사 결과 끝에 MCT라는 선천성 대사질환용 식품만 먹을 수 있다고 담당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아기 경우 MCT 분유가 있었기에 살 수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분유는 아무 곳에서나 팔지 않아 대리점을 이용해 구입하는데 1, 2년 만에 한 번씩 나오고 수요도 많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그 순간 MCT 분유가 더 이상 안 나오면 어떻게 하나 걱정이 들었습니다. 우리 아기 살릴 수 있는 분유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불어 세상의 모든 귀한 아가들을 위해 좋은 제품 계속 만들어주세요. 생산하는 과정도 다른 분유보다 훨씬 까다롭습니다. 각각의 특수 분유마다 수십 개의 서로 다른 특정 성분이 들어가는데 혹시라도 섞인다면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특수 분유를 생산하는 공장에서는 오염 방지를 위해 아예 일반 분유는 생산하지 않습니다. 이럴 거면 그냥 해외에서 수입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지만 그럴 순 없습니다. 만약 외국 제조사가 덜컥 생산을 중단한다면 환자들의 생명줄이 끊기는 셈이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서 단 몇 명만을 위해 생산되는 물건이지만 이 특수 분유가 있기에 우리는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장사를 위해서가 아니라 환아들을 위해 만들어진 분유, 소수를 생각하는 깊은 마음으로 만들어진 물건이 세상을 보다 따뜻하게 바꾸고 있습니다. 이런 굿굿즈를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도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물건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